관리 계획을 잘하는 자의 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clears throat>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의 물질 관리는 단순히 돈을 잘 벌고 모으고 또 쓰는 기술을 넘어서 하나님의 주권과 뜻을 인정하며 재정을 다루는 신앙의 영역이라는 거죠. 성경은 우리가 소유한 모든 물질의 진정한 주인은 하나님이라고, 또 우리는 그것을 잠시 맡아서 관리하는 청지기라는 정신을 강조한다라는 거예요. 그 말은 우리가 세상 종말이 있고, 그죠? 이 지구 종말이 있고 개인 종말이 있단 말이죠. 개인이 죽어서 주님 앞에 서야 되는 그런 시간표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럴 때 결산을 한다는 거죠. 결산. 여러분과 저가 결산을 하는 거예요. 세상에서 어떻게 살다 왔느냐. 그 다음에 내가 너희들에게 물질을 주었잖아요. 그죠? 물질을 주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고, 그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게 하기 위해서 물질을 계속 공급해 주었는데, 그 물질을 가지고 어떻게 잘 사용하고 잘 저축하고 또 하나님 앞에 잘 드리고 그렇게 하면서 물질의 고통을 당하지 않고 잘 그 사용하다가 왔느냐, 그죠? 값진, 그죠? 값어치 있는 그런 삶을 살다가 왔느냐 하는 것을 분명하게 결산을 한다는 거예요. 계산을 한다는 거예요. 계산을. 그래서 잘못 살다가 왔으면 책망을 듣는 거죠. 책망을. 내가 수도 없이 강단을, 강단을 통해서 전해 주었지 않느냐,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었지 않느냐, 그렇게 말씀하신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하나님이 맡기신 자원을 얼마나 충성되고 지혜롭게 또 사용했는지에 초점을, 초점을 맞추게 된다라는 거죠, 우리는. 그래서 우리가 돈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돈이 하나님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우리를 섬기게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죠? 제가 먼저도 말씀드렸지만 돈을 잘 관리하고 저축하고 투자하고 이렇게 하면, 그죠? 하나님의 나라에 투자를 해야 돼요. 그러면 돈이 자연적으로 이렇게 불어나는 거죠. 불어나는. 여러분들이 돈 관리를 잘, 잘 하라고 하는 이유가, 노동을 해서 버는 것은 노동을 하면 돈이 들어와요. 근데 내가 병 들었어요. 그래서 병원에 입원한다든지 아파서 일을 못 간다든지 출근을 못 한다든지 이러면은 그냥 거기서 스톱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관리를 잘 해서 투자를 하고, 그죠? 하나님의 역사를 위해서 우리가 심, 심고 그렇게 하면 그 돈이 불어난다는 거예요. 늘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우리가 돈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돈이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우리를 섬기게 해야 된다라는 거죠. 우리는 돈의 노예가 되면 안 돼요. 돈을 우리가 그 관리하고 그리고 그것을 또 하나님 앞에 드리고 심고 그렇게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성경적인 청지기 정신으로 살아가야 되는 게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성경적 물질관의 핵심이에요. 핵심. 예, 그래서 첫 번째는 뭐냐? 우리가 신용카드 사용을 신중히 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당장 현금을 내지 않는다고 카드 사용하기를 즐긴다면은 그는 마귀한테 속아서 맞이, 머지않아서 빚을 지게 될 것이라는 거죠. 예, 카드 결제하는 날 보면은 야, 내가 언제 이렇게 많이 썼지? 이렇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현금을 바로바로 지불하는 게 주머니에서 꺼내서 지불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내밀면 그냥 거기서 얼마야? 그냥 결제하고 결제하고 막 저것도 사야 되겠다, 이것도 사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나중에 보면은 그냥 돈이 엄청나게 많이 청구가 되는 거예요. 야, 이건 이제 결제하려면 막 또 여기서 빌려와야 되고 저기서 막 은행에 있는 걸 찾아야 되고 그게 부도가 나면 문제가 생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게 통제력이 없어요. 카드는. 현찰은 바로 그냥 현, 현금이 나가니까 야, 이거 좀 생각을 해보고 지출을 해야 되겠는데 이렇게 되는데 예, 신용카드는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용카드를 절대 쓰지 말라는 게 아니라 이 부자들의 그 논리도 그래요. 신용카드보다는 체크카드를 쓰라는 거예요. 체크카드. 내 은행에 내 돈이 있잖아요. 그 돈을 갖다가 이제 그 쓰는 거죠. 현금카드를 쓰라는 거야. 그래서 은행에 돈 있는 만큼만 써야죠. 소비. 은행에 돈도 없는데 그냥 막 쓸 수, 그건 쓸 수가 없잖아요. 그 카드는. 그래서 신용카드 쓰는 것을 좀 억제하고 자제하고, 그, 그래서 이 신용카드는 지출 통제가 안 된다라는 거죠. 지출 통제. 내가 지금 얼마를 쓰고 있는지도 몰라. 나중에 가서 그 결제가 나올 때, 결제, 결제 청구서가 올 때, 그때 이제 깜짝 놀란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거 막다, 막다 보면 실질적으로 내가 지출해야 되는 것을 지출을 못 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불필요한 과소비를 유발한다는 거죠. 불필요한. 안 사도 될 건데 보니까 그냥 카드로 막 사다 보니까는 그냥 사놓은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는 거기에다 또 의미 부여를 해. 아유, 그래도 내가 후회가 되지만서도 저거는 그때 꼭 필요했던 거야 이러면서 자기가 거기에다가 의미 부여를 한다니까요. 그래도 살, 살 걸 산 거지 이렇게 자기 위로를 하면 안 돼요. 자, 에, 그리고 할부로 지급, 에, 지급하면 얼마 안 된다고 한다라는 거죠. 그죠? 할부. 할부는 뭐 속담에 그런 말도, 에? 그 유머에 그런 말도 있잖아요. 소도 잡아먹는다고. 그죠? 예.
할부를 우습게 여기면 안 돼요. 왜? 그게 한 할부라는 건 나눠서 내는 거지만은 다음 달에도 그게 또 청구가 되고 그 다음 달에도 청구가 되고 그 다음 달에도 청구가 되다 보면은 실질적으로 지출해야 될 것을 그거 결제하느냐고 할부금 결제하느냐고 돈을 사용을 못해. 진짜 중요한 것을 사용을 못하는 거예요. 그때 지, 땡겨 쓰는 거죠. 미리 땡겨 쓴 거예요. 땡겨 쓴 거, 돈을 당겨 쓴 거예요. 그리고 상환 능력을 고려하지 않은 절제 없는 소비 생활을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clears throat> 결제할 그 계산을 해가면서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펑크가 나는 거예요. 부도가 나는 거라고요. 그래서 꼭 필요한 카드만 두고 쓸데없는 것은 가위로 잘라버려야 돼요. 가위로. 예? 가위로 다 가로로 한번 자르고 세로로 한번 잘라서 쓰레기통에다 버려버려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부, 부자가 될 수 있어요. 예. 그리고 아예 가지고 다니지 말아야 돼요. 두 개, 세 개 <laughs> 가지고 다니는 게 자랑이 아니에요. 응? 그게 자랑이 아니라니까요. 자, 두 번째는 예, 불필요한 것을 구매하지 말아야 한다는 거죠. 쇼핑을 갈 때는 밥을 든든히 먹고 가야 돼요. 예, 그렇지 않으면 필요하지 않은 물건을 많이 사게 된다는 거죠. 우리가 쇼핑에 대한 예, 올바른 지식과 지혜가 있어야 돼요. 예, 그것을 잠깐 말씀드리면 예, 쇼핑 중독에서 벗어나야 된다는 거야. 쇼핑 중독에서. 쇼핑 중독이 있어요. 중독. 예, 그것을 사지 않으면 뭔가 불안해. 그리고 다른 사람과의 그 비교가 돼요. 저 사람은 저걸 가지고 사는데 예, 나는 그거 이런 물건이라도 내 맘대로 소유를 해야지 내가 만족감이 드는 거예요. 그게 쇼핑 중독이에요. 그래서 예, 쇼핑 중독에서 벗어나고 예, 충동 구매를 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충동 구매. 그래서 자신의 또 경제력을 넘어서는 예, 구매를 하지 않아야 돼요. 예, 그리고 지출 내역을 기록하고 그 정기적으로 검토하여서 소비 습관을 점검해야 한다라는 거죠. 그 소소한 거, 쉽게 얘기해서 큰 물, 그 금전과 크게 관련 없는 그런 것은 뭐 너무 세세하게 적을 필요는 없지만 정말 필요한 항목을 여러분들이 적어야 돼요.
그래서 나중에 그것을 다 점검을 해서 꼭 지출돼야 될 것이 지출됐는지, 아니면 지출되지 않았어도 될 것이 지출이 됐는지, 그것을 여러분들이 하고, 어, 그 점검하고, 그 다음에 건전한 그 소비, 예, 그런 습관을 길러야 된다라는 거예요. 안, 그, 돈이 모이지 않는 사람들은 나중에 보면 쓸데없는 것을 너무 많이 사가지고 이방저방에 그냥 이렇게 그, 어? 보관해 놓은 거예요. 아이들을 위해서 샀다고 하더라도 아이들이 벌써 나이가 먹어서 이제는 그거 보, 보지도 않아. 그 나이가 지나버렸어요. 근데 괜히 그 잠깐을 못 참고 사가지고 그냥 그게 이제, 에? 쓰레기가 되는 거죠. 쓰레기가. 그래서 건전한 소비 습관을 길러야 한다는 거고요. 세 번째는 뭐냐? 세 번째는요, 일확천금을 노리지 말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기독교인은, 그리, 그리스도인은 경마나 도박을 해서 돈을 따서 빚, 빚이나 갚아볼까 하는 그런 어리석은 생각을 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마귀에게 속은 것이라는 거죠. 또 도박성 있는 것은 백 원짜리 내기 고스톱이나 포커 게임도 하면 안 돼요. 예, 그래서 성실한 노력이나 실력이 아닌 예, 뜻밖의 행운으로 큰 돈을 얻을 생각을 하지 말고 그 하나님께 소원 예물을 드리면서, 그죠? 하나님, 하나님의 축복을 기다릴 줄 알아야 돼요. 우리는. 자, 네 번째는 물질 관리 계획을 세워야 한다라는 거죠. 쉽게 말씀드리면 수입이 얼마인지 거기에 맞추어서 지출 예산을 짜야 된다라는 거죠. 수입은 작은데 그냥 내 마음대로 계속 지출을 하다 보면 나중에 그 감당할 수 없을 만큼 빚이 늘어나게 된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지출 예산을 짤 때 제일 먼저 축복받는 길인 십일조나 감사헌금을 제일 먼저 그 떼어서 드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의식주와 같은 생존의 필수적인 지출을 계획해야 된다는 거죠. 먹어야 살잖아요. 그죠? 그리고 잠을 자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월세라든가 아니면은 관리비라든가 이런 것을 최우선적으로 또 띄, 띄, 띄워 놓으시고, 예, 고정지출, 집세, 세금, 공과금 등을 예, 계산하고 음식, 의복, 그리고 아이들을 교육해야 되니까 교육, 여행 등을 짜는데 수입 지출이 맞지 않으면 불필요한 지출은 최대한 예, 줄여야 한다라는 거죠. 예, 집세가 비싸면 수입에 맞도록 그 싼 데로 옮겨야 돼요. 옮겨. 제가 먼저도 말씀드렸지만은 하나님이 우리를 낮추실 때는, 예? 낮추실 때는 우리가 낮아져야 되는 거예요. 낮아져야 돼. 낮아져야 되고 하나님이 그렇게 낮추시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넓은 집을 고집하고 계속 지출을 많이 해서 부채에 눌려서 나중에는 막 그 파산하는 일이 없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우리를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환경 가운데 연단을 한다 그랬잖아요. 연단을. 그죠? 그럴 때는 낮아질 땐 낮아지고 또 하나님이 높여주실 때는 높아지는 그런 지혜로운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거죠. 예, 다만 중요한 것은 뭐냐면 지출을, 지출하고 나서 몇만 원이라도 남는 그런 계획을 세우셔야 돼요. 그래서 저축을 반드시 해야 돼요. 저축을. 내가 돈을 관리하지 않으면 돈이 나를 관리한다라는 거죠. 그죠? 내가 돈의 노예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내가 돈을 잘 관리해야 돼요. 관리할 줄 모르면 나중에 돈이 나를 관리해요. 왜? 결국 내가 노예로 살아가, 돈의 노예로 살아갈 수밖에 없도록 나를 관리하는 거죠. 또 이거 갚, 빚 갚으려면 직장 가기 싫어도 가야 되고, 그죠? 또 이자 막, 막아야 되고, 그죠? 그렇게 해서 그냥 돈의 노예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돈의 노예가 아닌 주인 의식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내가 빚진 것, 그 다음에 내가 소유한 것, 내가 빚이 얼마인지 다 기록을 해야 돼요. 그 다음에 내가 소유한 것이 얼마인지 내 재산을 또 기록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내가 버는 것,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수입이 얼마인지를 알아야 그 수입에 맞춰서 지출을 하기 때문에 예, 내가 버는 것이 얼마인지, 그리고 돈이 어디로 가는지를 알아야 돼요. 돈 자루를 미고 가는데, 메고 가는데 그 구멍이 뚫어졌어요. 그래가지고 돈이 막 줄줄줄줄 새.
그런데 그것도 모르고 그냥 계속 자루를 메고 가면 되느냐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출을 잘 적으라고 가계부나 이런 것을 잘 적어서 관리를 하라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어디에서 돈이 새고 있는가, 돈 전대가 어디, 어, 어떤 쪽에서 뚫어졌는가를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아, 이 소비 습관을 바꿔야 되겠구나, 예? 이쪽으로 돈이 새는구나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야 돼요. 그걸 모르면 부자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기록하여서 관리한다면 물질로 인해서 걱정할 시간이 적어진다는 거죠. 작아진다라는 거예요. 자, 다섯 번째는 하나님께 드리는 계획을 세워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죠? 잠언 삼 장 구 절 십 절 읽어보시겠어요? 내 재물에, 제, 내 재물과 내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그죠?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도 읽어보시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예, 처음 익은 열매의 의미는 예, 첫 부분을 예, 말하는 것이라는 거죠. 즉 우선권의 문제라는 거예요. 우선권. 그것을 하나님 앞에 처음 그 열매, 첫 열매, 첫 처음에 익은 그 열매를 하나님 앞에 먼저 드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소산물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라는 거죠. 인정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겠다는 신앙 고백의 표현이라는 거죠. 어떻게 보면 우리가 물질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은 먼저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이 나의 생명의 주인이시고 내 물질의 주인이시고 나에게 그 물질을 벌 수 있도록, 그죠? 소유할 수 있도록 주셨기 때문에 그것을 관리하면서 청지기, 청지기의 그 마음을 가지고 그리고 잘 관리해서 이득을 남겨야 되겠죠. 그죠? 나한테 맡겼단 말이에요. 슬기로우면 내가 이득을 남기는데 내가 지혜롭지를 못하고 관리할 줄 모르니까 그것을 점점 점점 싸 이렇게 그 늘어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줄어들게 만들어서 나중에는 거지가 된, 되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늘, 우리는 하늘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삶이, 삶의 방식은 땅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세상 사람들과 확실하게 그리고 가치관과 모든 삶의 방식이 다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죠?
그것을 예화로 드리면 우리는 이 땅은 나그네의 나그네, 나그네로 살면서 여기에다 모든 것을 소망을 두고 모든 것을 여기에다 투자를 하면 되겠느냐는 거예요. 그죠? 우리가 하늘 본향이 우리의 거할 곳이라면, 그죠? 우리는 그 가치관에 맞는 그 지혜, 지혜의 그 말씀의 지식에 맞는 그러한 삶을 여러분들이 사셔야 돼요. 그래서 내세를 준비하면서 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결론을 말씀드리면 지출 통제가 어려워지고, 그죠? 과소비를 유발하는 신용카드 사용을 억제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충동구매와 자신의 경제력을 넘어서는 구매를 하지 않아야 된다라는. 내 재산은 얼마, 수입은 요 정도밖에 안 되는데 그거에 그 과하게 지출을 하면 언젠가는 그것이 눈덩이처럼 나도 모르게 커져서 나중에는 거기서 헤어나 나올 수 없는 너무나 고통스러운 삶을 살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일확천금을 노리는 삶을 살지 않아야 돼요. 우리는 성실하고, 그죠? 그리고 노력하면서, 예, 하나님께 소원 예물을 또 드리면서 축복을 기다리는 자가 되어야 된다라는 거죠. 예, 수입이 얼마인지 맞춰서, 맞추어서 지출 예산을 짜야 된다라는 거예요. 수입은 좀 전에도 말씀드린 대로 어, 요만큼밖에 안 되는데 그냥 지출을 그보다 몇 배로 하면은 그보다 미련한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 수입이 얼마인지 마, 어, 맞춰서 지출 예산을 짜면서 반드시 저축하는 생활로 빚을 멀리 하라는 거죠. 그래서 수입이 들어오면 하나님 앞에 드리는 십일조를 먼저 떼고, 또 지혜로운 방법은 거기에서 십 퍼센트라도 그 저축을 띄워놓는 거예요. 저축을 미리. 그리고 그 나머지를 가지고 계획을 짜는 거죠. 생활비 계획을 짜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서 그 내세를 준비하는 슬기로운 경제 생활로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는 그런 칭찬을 듣는 복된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